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범죄조직 업데이트 사 주차에 밀수업자 캐시가 새롭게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신호탄으로 밀수꾼의 흔적을 찾는 방법과 추락하는 밀수 비행기를 쫓아가서 캐시를 얻는 방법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호탄 밀수꾼 흔적 다섯 군데, 밀수 비행기 다섯 군데, 총 열 군데 위치 공개합니다. 비행기 표시가 된 곳은 밀수 비행기가 등장하는 장소이고, 연기 표시가 된 곳이 신호탄 밀수업자 흔적이 등장하는 장소입니다. 금속 탐지기와 마찬가지로 근처 가까이 가시게 되면 파란색 점으로 뜨는 랜덤 이벤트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자세한 위치까지는 알 필요가 없습니다. 미니맵에 파란색으로 뜨고 알림음도 울리기 때문이죠. 또한 이 이벤트는 초대 세션, 솔로 세션, 비공개 세션, 공개 세션, 밤낮 어디서든 랜덤으로 등장합니다. 첫 번째 장소 엘에이의 아이콘 그리피스 천문대입니다. 아쉽게도 등장하지 않았네요. 바로 두 번째 장소로 이동합니다. 파랑색 이벤트 신호탄이 등장했습니다. 가까이 가서 이 킬로미터 밀수업자의 흔적을 찾고 흔적이 사라지기 전에 다음 신호탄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구조 조명탄 같이 가시성이 좋아 눈에 확 띄기 때문에 높게 올라가시면은 아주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가 최종 위치입니다. 부표가 있는 곳 바다 깊숙한 곳에 밀수업자 캐시가 숨겨져 있습니다. 갑자기 긴급 알림이 울립니다. 세관을 거치지 않은 불법업자들의 비행기 엔진이 고장났나 봅니다. 바다에 그대로 추락하고 마는데요. 수륙 양용 이동수단 토레아도르를 호출합니다.
I'm Johnny on the spot. I'll hook you up. I'll get there as soon as I can.
비행기가 추락한 바다 깊숙한 곳으로 이동해서 밀수업자 캐시를 획득해 주시면 됩니다. 보상이 정말 기가 막히죠. 이만 오천 달러에 이천 알피를 줍니다. 공이 하나씩 빠진 게 아닌가 싶네요. 락스타 진짜 세상 물정 모르죠. 얘네들 찾는다고 한 시간을 넘게 세션을 돌아다녔는데 고작 이만 오천 달러라니요. 준작의 피날레까지 삼십 분밖에 안 걸리는 페리코 습격은 백팔십만 달러를 주는데 말이죠. 신선하고 재밌는 new 콘텐츠들 제발 살릴 수 있게 적절한 보상 안으로 하루빨리 개선되기를 바랍니다. 락스타 이 강아지야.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상은 정말 개똥같지만 새로 나온 콘텐츠이고 초대 세션에서도 아주 쉽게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주말에 한 번씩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gta5 구인구직이 필요하신 분들은 삼천 명이 넘게 가입한 gta5 공식 디스코드 둠바TV 구인구직 채널을 이용해주세요. 채널 링크는 고정 댓글로 올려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